안녕하세요. 이곳은 포항 장충동입니다. 오늘은 4월 24일이고요. 지금 보이는 작물은 감자입니다. 저와 비슷한 시기에 심은 감자라서 제가 심은 감자와 비교하려고 합니다. 이것은 그린톡톡 101을 사용하지 않은 밭입니다. 구경 한번 해보세요. 크기는 저보다는 조금 작은데요. 잘 크고 있습니다. 다른 곳으로도 이동해 보겠습니다. 다른 곳으로 이동했는데요. 이것도 저와 비슷한 시기에 심은 곳입니다. 아마 이 주변에 있는 다른 농장에서도 여기와 비슷한 크기로 감자가 자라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여기도 그린톡톡 101을 사용하지 않고 재배한 곳입니다. 그러면 제가 그린톡톡 101을 사용해서 농사를 지은 곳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곳은 조금 전에 본 두 곳과 동일한 시기에 심은 곳입니다. 이곳은 제가 3월 초에 심은 곳이고요. 이곳은 그린톡톡 101을 사용해서 농사를 지은 곳입니다. 조금 전에 것도 괜찮았지만 지금 보시는 이 감자는 조금 전에 것보다 더 무성하죠. 벌써 감자꽃도 이렇게 핀 곳도 있어요. 구경 한번 해보세요.
텃밭 농사 그린톡톡 101을 사용해서 농사를 지으시면 농약을 사용하지 않고도 이렇게 농사가 잘 된답니다. 여러분들도 그린톡톡 101을 사용해서 농사를 한번 지어보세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